바지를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 컬러는 네이비, 그레이, 블랙입니다. 지금 혹시 제품으로 넘어갔나요? 요걸로? 네, 제품 라인으로 넘어갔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자체 제작인데 제가 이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두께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제가 이거 손을 집어넣고 진짜 패딩을 그대로 입은 듯한 느낌이거든요. 보이시죠? 두께감까지. 요거를 여러분들이요, 겨울철에 아 나는 치마 입는 것도 좋지만 바지를 좋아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바지 입기 너무 추워요 하셨던 분들, 요거 우리 자체 제작 패딩 바지 안쪽 두께 보이시죠? 요거 그대로 입고 가시면은 정말 문제 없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또다시 이것만 입기 춥다 하시는 분들은 요 삼백 데니아 스타킹을 하나 매치하시고 그 위에다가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고, 어, 지금 잠시만요. 박땡님께서 한겨울 가능한가요 하셨는데 혹시 요 바지를 말씀하신 걸까요? 요 바지는 한겨울에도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유진님께서 제품 방풍 기능이 있나요 하셨는데 요거는요, 저희가 아까 전에도 우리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스팀을 하잖아요. 이게 안 먹힐 정도 두께만, 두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겨울에 입으실 때도 한겨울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바지다. 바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입으신 바지 어떤 바지죠?
지금 설명하신 패딩 바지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입었는데 어떤가요?
아, 저는 사실 이걸 구매를 했어요.
아, 정말요?
이전에 한번 입어보고 나서 이렇게 따뜻할 수가 없다 해서 구매를 해서 입고 있습니다.
네. 맞죠? 네, 아니 정말로 여러분들이 겨울에 진짜 골프를 사야 되는데 뭐 사지 했던 분들은 요걸로 진짜 들어오시면 좋겠고, 라운딩은 물론이고 일상에서 나는 추위를 많이 탄다. 어, 겨울에 여행 가야 되는데 뭐 입지? 겨울에 또 막 일본 여행, 어디 여행 가는 분들 많거든요. 요런 거 사시고, 그리고 본인이 사도 너무 좋지만 우리 부모님, 그쵸? 우리 이모 갑자기 생각나요. 요거 선물해서 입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르신들이 요즘에는 파크 골프 치러도 많이 가시거든요. 밖에 진짜 추운데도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가시는데 그때 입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는 너무 좋고, 그리고 보면은 마이크로 극세사 또 이 솜을 백 퍼센트 충전한 그 제품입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바지는 저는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입었을 때도 편하지 않습니까?
신축성도 굉장히 좋아서 앉았다 일어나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쵸? 어, 맞아요. 이게 그리고 신상인데 판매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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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일어난대요.
네.
아무래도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 평소에 스커트를 입으시는 분들도 바지를 좀 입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지금 황땡영님께서 것 같아요 하셨는데 이거는 제가 요거 잠깐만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따뜻한 거는 제가 말할 것도 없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여기 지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퍼 한번 내려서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제가 여기를 깠습니다. 보이시죠? 두께감이 바지 안에 두툼합니다. 두툼해서 일반적인 바지랑은 비교도 안 되고 정말 우리 위에 입는 패딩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패딩 느낌이고 두께가 이렇게만 봐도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나는 어, 두꺼운 바지 사야 되는데 겨울에 골프 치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하셨던 분들은 바로 이 바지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지로. 그래서 우리가 투엘라는요, 방송을 안 해도 일단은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예쁜 디자인, 좋은 퀄리티 덕분에 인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 라이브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또 조금 홍보를 하고자, 그렇죠?
네.
홍보를 하고 여러분한테 선물을 드리고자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패딩 바지는 소개를 해드렸고, 그렇다면 다음으로